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961년생 소띠분들을 위한 2025년 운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특히 건강과 가족운을 중심으로 준비했어요. 이 주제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내용이고 삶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여러분, 2025년은 어떤 한 해가 될지 궁금하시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건강과 가족은 우리가 꼭 신경 써야 할 부분인데요. 오늘은 1961년생 소띠분들을 위해 준비한 건강운과 가족운에 대해 쉽고 친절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건강운부터 살펴볼게요. 중년 후반기에 접어든 지금 건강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부분이 몇 가지 있어요. 첫째, 관절과 근골격계 문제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무릎, 허리, 어깨 같은 관절 부위가 약해질 수 있어요. 장시간 앉아있거나 서 있는 시간이 많다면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죠. 특히 허리 통증이나 관절염이 걱정이라면 일상 속 자세를 점검해 보세요. 둘째, 심혈관계 질환입니다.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심혈관 건강도 중요한 시점이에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혈액순환을 돕는 게 필요합니다. 흡연이나 과도한 음주는 이제 정말 멀리해야 해요. 세 번째, 면역력 저하입니다. 감염 질환에 쉽게 노출될 수 있는 면역력 저하도 주의가 필요해요. 손 씻기, 예방접종, 그리고 충분한 수면은 정말 필수입니다. 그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규칙적인 운동을 해야 합니다. 걷기 운동은 공원이 있는 산책로나 숲길을 추천드립니다. 자연 속에서 걸으면 마음의 안정도 얻을 수 있어요. 근력 운동으로는 스쿼트와 플랭크를 추천합니다. 스쿼트는 하체 근력을 강화하고 플랭크는 전신의 코어를 단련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이 매우 중요합니다. 추천하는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이번 2025년에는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해주세요. 먼저 채소로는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을 꾸준히 섭취해주세요. 과일은 블루베리, 사과, 바나나를 아침과 오후에 드셔주시고요. 단백질은 매우 중요합니다. 닭 가슴살, 생선 특히 연어, 두부와 렌틸콩과 견과류를 식사 때와 식간에 꾸준히 드셔주세요. 이 식단은 항산화 효과가 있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거예요. 건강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가족과의 관계입니다. 2025년은 가족 간의 화목과 이해가 큰 의미를 갖는 해가 될 거예요. 특히 여러분이 주의할 점과 유지해야 할 부분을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세대 간의 갈등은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대화 방법을 우회적으로 바꿔보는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결혼을 미루거나 다른 도시로 직장을 옮기려 할 때 부모의 기대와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는 안정된 직업을 원하지만 자녀는 창의적이거나 모험적인 일을 선택하려고 할 수 있죠. 이때 자녀의 의견을 존중하고 대화를 통해 그들의 선택 이유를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내가 옳다는 태도보다는 너의 생각을 듣고 싶다는 마음가짐으로 접근하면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함께 현실적이고 긍정적인 대안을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소통의 부족입니다. 배우자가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이야기하려 하지만 상대방이 피곤하다는 이유로 대화를 피하면서 소통이 단절되는 경우, 소통을 무시하지 말고 매일 10분이라도 서로의 하루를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어땠어? 라는 단순한 질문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말에는 함께 차 한 잔을 마시며 편안한 분위기에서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손주과의 시간을 가지려 노력해주세요. 손주들과 특별한 날을 정하세요. 간단한 요리나 놀이 활동을 함께 준비하면 손주들과의 유대가 깊어질 것입니다. 넷째, 배우자와의 관계입니다. 배우자가 결혼기념일이나 특별한 날을 잊고 넘어가 관계가 소원해지는 경우에 미리 달력에 특별한 날을 표시해두고 작은 선물이나 손편지로 애정을 표현하세요. 특별한 외출 계획이 아니더라도 집에서 함께 요리하거나 영화를 보는 것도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1961년생 소띠분들을 위한 2025년 건강운과 가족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결국 건강과 가족은 우리가 삶을 더 풍요롭게 살아가기 위한 기본 토대입니다. 나와 내 가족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들을 실천해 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2025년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